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호!
호! 이건 귀엽지.
아, 이런 거 귀여워요?
긴팔 후드티에 반바지 입는 거 되게 귀여워.
맞아. 이런 거 또 많이 보이긴 하더라.
응, 시험 기간 때 후드티 쓰고 돌아다니면 사실 말을 안 해도 되게 귀여워.
<laughs> 귀여웠어요?
<laughs> 되게 귀여워.
<laughs>
<laughs> 호!
불어. 어? 왜 호예요?
깔끔하고 뭔가 흠잡을 데 없이 딱 잘 입었는데? 팔 이 걷는 것도 딱 이 정도가 좋아.
약간 칠부 같죠?
그리고 여기 포인트는 안경이지.
이거 분명히 도수 없는 거다.
그거 말하지 않기.
<laughs> 알았어요.
<laughs>
미안해요.
호!
불어. 이게 또 왜 호예요?
이거 당연히 호지.
나는 이거 당연히 불어인데.
약간 강아지 같기도 하고 하프코트에 길이감이 이렇게 맞기가 쉽지 않지.
무릎 위로 올라오는 거는 대단한 사람이야.
머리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거 자체가 너무 귀여워.
사람이 좋다?
<laughs> 난 내 남자친구가 영화 보러 갔는데 이렇게 나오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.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닐 것 같아.
아, 근데 이런 댄디한 거 없는데 나는.
호!
당연히 호지야. 너무, 아, 귀 아파.
이건 호지. <laughs> 친누나 결혼식 같은데 이렇게 입고 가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.
맞아요.
그 누나 친구들이 헉!
<laughs> 누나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
이렇게 컸어? 이 사람이 포인트를 아는 게 스니커즈가 신의 한 수고 시계랑 메탈 팔찌 같은 걸 찼잖아.
오,
되게 세련된 룩이야. 쉼표 머리도 있잖아. 이 쉼표 머리가 이렇게 어울리기가 쉽지가 않다고.
저 이렇게 입고 오면 어때요?
Dingo.